다 옮겨놓고
우이, 자, 자네 소개 좀 해보소.
잘 나오냐? 아, 나?
음,
난 여수 출신 중에 가장 섹시하다고 막 소문나.
카메라 흔들려 불잖아. <laughs> 웃기지 말고.
뭐라고 소개를 해야 누가 보는데?
너희들 전체가 보는 그 영화 상영을 한다니까? 사, 우리 그것 때 하는 거. 행사 때.
아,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요?
응,
아, 안녕하십니까. 나는, 아, 저는 여수고등학교 사십일 회 정민이라고 합니다.
네.
물론 저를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부분, 대부분 알지 않을까.
반갑습니다.
나와 나와 몰라.
어, 요즘 무슨 일 하십니까?
아, 예, 뭐 일월달에 여수 내려와가지고 그 엑스포 부대 행사 중에 하나였던 그 여수 범선축제, 엑스포 범선축제 에, 준비해서 만들었고요.
음,
그 범선축제 사무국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막식 때 해상 부분, 해상 퍼레이드 부분 만드는데도 또 일조를 했고, 또 내년도 엑스포 일 주년 또 범선축제를 현재 또 기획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음, 중요한 일을 하셨네. 어, 어, 예. 어, 아주 요새 없어서는 안 되는 인재구만요. 아, 뭐.
당근, 당근입니다.
어려운 점 없었어요.
어려운 점은 에, 물론 있었죠. 또 처음 해보는 생소한 일이기도 하고
음,
대외적인 너무, 아, 전화가 오네요.
예, 예.
잠깐만.
다 찍어보러 그냥.
여보세요? 예, 예.
아, 옆에 또 하면 안 나왔지.
예, 안 나왔습니다.
또 이상한 놈 저거 누구냐?
예, 예.
내 집에서 몰라. 저놈 누구냐? 우리 동진이 아니냐?
아, 뭐 경리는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요.
그러면 머리 아프다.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 담당자 전화번호 알려드릴까요? 공일공, 어, 오오삼칠에 사오일일 박길철 감독님. 네, 박길철. 네, 네.
야, 이쪽에서 찍으라. 그래, 딱 서서. 뒤에 바다 나오면 딱 좋다. 아, 근데 지금 조명이 안 좋다마는. 조명이 안 좋다, 조명이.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
야, 바다, 바다가 보이면 밖에서 해야지.
아, 여기서 해, 그냥. 사무실, 사무실.
우리 서서 하라고.
됐어, 이제. 어, 좋다. 이 그림이 좋다.
아, <clears throat> 방송 진행하는 것 같아.
어.
목 드셨는데.
어, 민아.
어?
그, 앞으로를 어떻게 살 계획이야?
어떻게 살 거냐고.
어,
<laughs> 열심히 살아야지.
뭐, 구체적으로 좀 이야기 좀 해봐라.
잘 살아야지. 구체적으로.
응.
아, 이제 구체적으로는 이제, 아, 전화 온다.
뭘 흘라는지 안 나. 어디가 뭘
예, 형님.
자, 또 찍자. 이, 이 그림 좋네, 이 그림. 어? 뭐 하고 계십니까?
아, 예, 뭐, 뭐 정리 좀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저 요트 그림 참 멋지네요.
예.
요트 협회에서 일하십니까?
예, 요트협회도 관련돼서 일을 좀 하고 있고, 예, 또 범선협회 사무국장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럼 향후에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미래 계획은 어떤 게 있습니까?
아, 계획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일월 달에 이십 년 만에 고향에 이제 돌아와서 앞으로 이제 여수에 쭉 계속 살 계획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음,
뭐 그동안 뭐 자, 자주 못 보고 지냈던 이제 동기, 또 친구, 또 선후배들하고 자주 보면서
음, 음, 음.
어, 고향 오니까 마음이 너무 편합니다.
고향을 위해서 봉사하는 자세로 살아갈 마음이시구만요.
예, 고향에 어떻게든 자리 잡고 또 주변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친구들이나 동기 선후배들 이렇게 뭐 기회 되면 언제든지 도움 주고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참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사십 일의 동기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예, 제가 고등학, 아니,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 선생님들을 몇 번 이렇게 집에 찾아간 적이 있었는데 그 선생님 댁을 방문했을 때마다 선생님들께서 하신 말씀이 교직 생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기수였다라는 이야기를 그 예외 없이 선생님들께서 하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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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큼 우리 그 여수고등학교 사십일 회는 음, 개성도 강하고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러죠?
음,
또 학교 생활도 굉장히 열심히 했던 그런 기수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물론 요즘 사이가 좀 힘들고 경기가 어렵다고 음, 좀 위축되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만큼 우리는 이른바 좀 떡잎부터 싹이 좀 심하게 보였던 그런 기수였던 만큼 어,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우리 기수들이 앞으로 지금 그 여수고등학교 그리고 나아가서는 지역사회하고 또 국가에 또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그 사십의 동기들에게 거는 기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동기들 모두 어, 희망 잃지 말고 우리가 이전에 가졌던 꿈들 계속 지키면서 열심히 살아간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기회 되면 이제 이십 주년 행사를 어, 같이 이렇게 성황리에 어, 이뤄내고 그 이후에 이렇게 자주 연락하면서 어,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방금 한 말을 두 줄로 요약해 주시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두 줄, 두 줄로 뭐?
방금 했던 말을 두 줄로 요약해 주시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두 줄로 요약하시고 파이팅을 해라. 아, 이거 굉장히 어려운데. 두 줄. 음. 어.
두 줄. 자, 두 줄 갑니다. 어,
오케이.
두 줄.
응,
이제 이게 하면 되는 거야.
응.
민족 여수고등학교 선봉 사십일 회 화이팅!
와, 좋았어.